고도원 이사장님, 조기숙 교장 선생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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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조기숙 교장 선생님, 먼저 우리 고도원 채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이화여자대학교 국제대학원에서 이십칠 점 오 년간 어, 교수를 지냈고, 그전에는 인천대학교에 삼 년 있었습니다. 글로벌 인재를 키우는 일을 해왔고요. 그 다음에 이천십이 년부터는 느림보 학교라는 단체를 교사와 어, 학부모들과 함께 만들어서 어, 부모 리더십 교육을 하고 학생들에게는 이제 글로벌 인재 교육을 했습니다. 주로 글로벌 인재 교육은 이제 말하기, 연설하기, 쓰기와 같은 이 비디에스에서 하는 바로 그런 교육을 해오다가 비디에스를 보고 어머, 어떻게 이렇게 나와 교육 철학이 똑같은 곳이 있지? 하면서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이제 전국에 계신 학부모님들, 학생들, 청년들, 청소년들 대표해서 이곳에 있는 BDS 학생들에게 미리 좀 질문을 받아봤습니다. 먼저 두 분께 드리는 BDS 학생들이 드리는 첫 번째 질문입니다. 만약에 타임머신을 타고 십 대로 돌아간다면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것은 무엇입니까?
돌아가지 않고 지금 십 대면 <laughs> 하고 싶은 거 말씀드릴게요. 비디에스에 입학하고 싶어요. <laughs>
어, <laughs> 와우.
네, 사실 저는 십 대 때 굉장히 많은 방황을 했고 학교 공부가 너무 지옥 같아서 공부를 안 했거든요. 그래서 꿈을 많이 꾸는데 보통 악몽을 꾼다 그러죠. 시험 보는 꿈, 대학 입시 수능 보는 꿈을 꾸거나 남자들은 군대 가는 꿈을 꾼대요. 네, 가장 트라우마가 많은 꿈이라고 그러는데 저는 꿈, 시험 보는 꿈을 꾸면은 너무 좋아요. 어, 공부 좀 잘해서 시험 좀 잘 봐볼 걸 하는 생각이 나서, 그래서 십 대 때 너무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세월을 허송세월 한 거죠. 그래서 비디에스에 입학해서 하고 싶은 공부를 하고 싶어요.
저는 이제 십 대 때 고생을 많이 했어요. 아, 하루에 이십 킬로미터 왕복 오십 리를 이제 걸어다니는 학생이었고, 그때, 에, 신체의 건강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알았고, 그보다 더 중요한 게 흔들리지 않는, 아까 이제 교장 선생님께서 취임사 하시면서 내면의 근육 말씀하셨는데, 아, 흔들리지 않은 마음, 마음의 근력이 부족하다는 걸 제가 많이 느꼈어요. 제가 다시 십 대로 간다고 하면 명상 공부를 하고 싶어요. 저는 이걸 너무 늦게 알았어요. 마흔아홉에. 아, 이것이 아쉬워요. 그 십 대 때부터 지금 여러분들이 하듯이 아침에 일어나서 또 이제 주무시기 전에 이 명상을 하는 것, 어, 이것을 십 대 때 놓친 것이 아쉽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사실 우리가 꿈, 꿈 넘어 꿈을 많이 말하지만 아직 꿈이 없는 십 대, 아직 꿈이 없는 청년들이 대한민국에 많이 있습니다. 고도원 선생님, 조기숙 선생님, 아직 꿈이 없는, 꿈이나 목표가 없는 청소년, 청년에게 어른으로서 어떤 말씀을 주시고 싶으신가요?
어, 저는 꿈이 있는 게 조금 예외적이다 이렇게 생각해요. 그리고 어, 오히려 좀 위험할 수도 있다 그렇게 보고, 꿈이 없는 게 너무 당연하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 아들이 초등학교 때 꿈이 수학자가 되는 거였고 필즈 메달을 타, 따는 거였어요. 근데 지금은 완전히 엉뚱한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걔가 왜 그런 꿈을 가졌나? 나는 얘가 굉장히 깊이 생각하고 꿈을 가진 줄 알고 아주 기특하게 생각했는데 어, 사실 그런 게 아니죠. 그냥 엄마 아빠가 교수니까 아, 나도 교수 돼야겠다. 자기가 잘하는 게 초등학교 때 수학뿐이 없잖아요. 자기가 수학을 잘하니까 아, 나는 수학자가 되겠다 했는데 나중에 어떻게 됐냐면은 수학과 박사과정을 갔다가 중, 중단하고 나왔어요. 나온 이유가 자기가 그 에이디에이치디인 것 같다는 거야. <laughs> 집중이 안 된대. 삼십 분을 못 앉아 있는데. 근데 에이디에이치디면은 사실 삼 분도 못 앉아 있거든요. 그러니까 삼십 분인 거는 그 정도는 아니고 수학이 안 맞는 거죠. 그래서 왜 너는 수학을 그만두고 싶니? 그랬더니 자기는 사람과 있는 게 너무 행복하대요. 근데 왜 이런 즐거운 일을 내가 안 하고 구석방에 혼자 앉아서 공부를 해야 되냐. 그래서 막 박수를 쳐줬어요. 아, 잘했다. 드디어 네가 뭘 좋아하고 뭘 싫어하는 줄 알았구나. 그래서 십 대에는 여러분들이 나는 뭘 좋아하고 뭘 싫어하지를 알면 되는 거지. 그리고 어떻게 살 것인지, 예를 들면 부자로 살 것인지 아니면 남에게 봉사하며 살 것인지, 이런 걸 아는 게 중요하지. 꿈 넘어 꿈이 중요하지 꿈은 중요하지 않다. 오히려 철이 들고 가진 꿈이 훨씬 더 신뢰감이 있고 성취하기 쉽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뭐 어떻게 보면 이제 조기숙 교장 선생님하고 이제 일맥상통하기도 한 텐데, 에, 조금 다른 부분은, 아, 목표가 중요하다. 그 목표를 우리가 꿈이라고도 얘기하고, 저는 그것을 북극성이라고 얘기해요. 우리 가슴에 북극성이라고 하는 좌표, 목표, 방향이 이게 찍혀 있으면 길을 잃어도 방향을 잃지 않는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이제 꿈 넘어 꿈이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 부분은 거의 백 퍼센트 일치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목표를 이룬 다음에 무엇을 할 것이냐, 뭐가 되느냐 보다 어떻게 살 것이냐, 어떤 사람으로 살 것이냐, 이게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죠.
이게 저의 경험을 놓고 보면 꿈이 왜 중요한가, 어려웠을 때 우연찮게 제 친구에게, 어, 제 아내가 될 어, 여자에게, 여인에게 나 꿈이 있어. 그때는 도저히 그런 꿈을 꿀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거든요. 졸업장도 없는 사람이 어, 나 기자 되고 싶어. 기자가 되는 게 꿈이야. 불가능한 일이었거든요. 어, 작가 되고 싶어. 그리고 대통령 연설문 쓰는 사람 되고 싶어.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그때 딱 한 사람이 웃기네 이렇게 하지 않고 당신 할 수 있어. 다 그 글 쓰는 일이잖아. 당신 글 잘 쓰잖아. 어, 당신 연애 편지에 내가 어, 뿌용 갔잖아. <laughs> 이러면서 응원을 해줬어요. 그래서 나 많은 사람들이 꿈을 얘기했을 때 대부분은 조롱하고 웃기네, 졸업장 놓은 사람이 어떻게 기자가 될 수 있어, 이런 얘기를 했는데 유일하게 그 제 아내가 될 사람만 어, 당신 할 수 있어. 그 응원자가 돼줬거든요. 그래서 꿈은 말해라. 그리고 적어 놓아라. 그리고 다 비웃어도 한 사람의 응원자만 있으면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꿈과 꿈 넘어 꿈을 갖기를 바라고, 제가 응원자가 돼주고, 조기숙 교수장 선생님이 응원자가 되고, 주, 어, 주경쌤이 응원자가 되고, 우리 토니쌤, 여러 우리 원어민 선생님들이 응원자가 되면 여러분이 꿈꾸는 우연찮게 내뱉었던 그 꿈이 현실이 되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뭔가 또 위로도 되고 위안도 되고, 어, 또 도전도 되는 그런 답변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비디에스 학생의 질문입니다. 두 분 선생님께서 많은 이력과 건-, 경력들 중에 특히 이 교육에 관심을 가지게 된 계기는 무엇이고 또 오늘날까지 지금까지 교육자로서 타이틀을 가지고 오게 한 그 원동력은 무엇입니까?
어, 저는 사실은 그 교육에 관심을 갖고 이 깊은산속 옹달샘을 세운 건 아니에요. 힐링센터를 이렇게 하다가 어, 고등학교 삼 학년 아주 예쁜 학생들이 대화를 할 때 욕으로, 쌍욕으로 대화하는 걸 보고 제가 충격을 받았죠. 그래서 아, 이 언어를 좀 어, 교정해 줘야 되겠다. 언어를 좀 고쳐줘야 되겠다. 그 어떤 자, 최명희 작가는 언어는 영혼의 문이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 영혼이 지금 오염되고 있구나 이렇게 해서 비디에스 세우기 전에 여기가 링컨 학교잖아요.
육 박 칠 일, 여기에 링컨학교 출신들이 많은데 육 박 칠 일로 독서 교육하고 글쓰기하고 스피치 훈련시키고 그러면서 이만 오천 명이 거쳐가는 과정에서 학생들이 달라지, 달라지는 걸 경험하게 되고, 그러니까 이제 학부형들이 아, 선생님 대안학교 많은데 학교 한번 세우십시오 이런 얘기를 했을 때 많이 망설였죠. 제가 갈 길은 아니고 너무 엄두가 나지 않고 저도 망설이고 기도하다가 결심하고 이게 마지막 소명이다, 정말 마지막 미션이다 <laughs> 생각하고 세운 학교가 이 비디에스예요. 그리고 이제 세월이 좀 지났고 오늘 이제 드디어 아, 이런 분이 교장 선생님으로 더구나 어, 월급 드리지 않으면 못 드립니다. 아, 재능 기부예요. 헌신해 주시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조기숙 선생님이 오셔서 비디에스의 교장 선생님으로 오시는 것만으로도 우리 학교가 인정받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제, 제가 여러 가지 그 직함이 있어요. 그런데 어, 제가 나중에 딱 한 가지 이, 이 직함을 선택하라고 하면 저는 교육자로 남고 싶어요. 비디에스라고 하는 학교를 통해서 어, 여러분들 만나고 여러분들의 미래에 좋은 어, 아까도 말씀하신 글로벌 리더가 되는 것을 보면서 그것의 후원자가 되고 설립자가 된 교육자로 남고 싶습니다.
사실 교육에 관심을 갖게 된 거는 제가 취임사에서도 얘기했지만 이제 미국 교육을 경험해 보면서 입시가 미국이랑 우리랑 똑같은 거예요. 근데 미, 미국은 교육 천국이고 우리는 교육 지옥이에요. 그래서 왜 그런지에 대해서 이제 봤더니 미국 입시에는 있는데 우리나라엔 없는 게 바로 affirmative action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affirmative action이 없으니까 오로지 성적으로만 학생을 뽑으니까 미국 입시가 한국에 와서 지옥이 된 거예요. 그래서 affirmative action을 받아들이면 우리도 해결이 된다라는 책을 썼는데 어, 그때 이제 제가 홍보수석 끝나고 미국 가서 그 책을 썼기 때문에 노무현 대통령이 그 책을 이제 국무위원들한테 나눠주고 너무 좋아하셨어요. 근데 이게 임기 초면은 한번 해봤을 텐데 임기 말이라서 못해서 너무 아쉽다. 그런데 조수석이 이거를 끝까지 어, 교육은 좀 챙겨달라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게 마지막 만남이 됐고 유언이 됐어요. 그래서 제가 느림보 학교를 만든 건데, 그래서 교육 운동과 정책에 계속 관심을 가지게 됐고, 이제 정치 쪽은 너무 변하지 않으니까 어, 실제 현장에서 뭔가 좀 성과를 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제 비디에스가 <laughs> 딱 눈에 들어와서 이사장님을 만났어요. 저는 이제 제가 한독 그 주니어 포럼을 만들어서 십몇 년 동안 해왔기 때문에 한독 교류를 좀 도와드릴까 하고 만났는데 어, 얘기를 들어보니까 프로그램이 너무 제가 생각했던 프로그램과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어, 나 왜 교장 안 시켜주냐고.
이제 한독은 이제 한국과 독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예, 한국과 독일. 그래서 이제 비디에스에서 이제 독일 교환 학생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거 도와드리러 왔다가 사실 비디에스 교장까지 하게 됐는데, 그래서 저의 교육의 관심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일관됐던 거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두 분은 다독가로도 유명하시고 또 책 많이 읽기 운동으로도 이제 시작을 하시는데요. 전국의 대한민국 청소년들에게 추천하는 인생 책 있나요? 그리고 있다면 이유는 무엇인가요?
저는 뭐 여러 번 인생의 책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아, 좋은 책이 어떤 책이냐면 아버님이 추천해 주시는 책이에요. 어머니가 추천해 주시는 책, 내가 좋아하는 선생님이 추천해 주는 책. 근데 그게 자기한테 맞으면 두 번, 세 번 읽게 돼요. 예를 들어서 어, 내가 축구 선수가 되기를 꿈꾸는데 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손흥민 선수가 쓴 책이 있다고 하면 틀림없이 그 사람은 그 책을 두 번, 세 번 읽게 될 거예요. 그게 인생의 책이거든요. 자기 인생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 책. 이런 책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데, 저는 그게 아, 여러분 나이 때, 중학교 이 학년 때 아버님이 뜻으로 본 한국 역사, 제가 우리 비디에스 학생도 여러 번 공유를 했던 함석헌 선생님의 뜻으로 본 한국 역사, 그리고 영국 사람이죠. 아놀드 토인비의 역사의 연구. 이게 이제 제 인생의 책인데 그때는 무슨 책인지 몰랐어요. 어려워. 그런데 한 살이라도 어렸을 때 어려운 책을 한번 읽어놓으면, 제가 칠십 넘었잖아요. 지금 보면 그때 읽었던 게 어마어마한 가치가 있어요. 까막눈이었던 것 같은데 그때 읽었기 때문에 이 간격이 좁혀지는 것이고, 아, 나의 어떤 사유, 정신세계가 성장하는 것을 알게 되거든요. 그래서 아, 여러분 나이에도 어, 부모님이 추천해 주신 책, 제가 추천해 드리는 책, 우리 나중에 이제 교장 선생님이 추천해 주는 책 읽어보다가, 아, 이거 내가 생각하는 내 미션, 내 비전하고도 맞구나 하면 두 번, 세 번 읽기를 권해드립니다.
저도 고도원 쌤하고 비슷한 생각인데요. 다 선호도 다르고 취향도 다르고 꿈도 다르기 때문에 딱 이 책이다라는 것보다는 저는 멘토를 책을 통해서 찾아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그 성공한 사람들 보면 부모님이 멘토이거나 부모님이 감당이 안 되면 어 뭐 친척 대학생을 데려다가 아인슈타인은 매일 저녁을 같이 먹게 했대요. 그래서 그 멘토로부터 배웠는데, 그러니까 저도 여러분들에게 많이 멘토를 연결해 주려는 계획은 가지고 있지만, 이제 그 여러분들이 그냥 만날 수, 실생활에서 만날 수 있는 사람도 있지만 만날 수 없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은 나는 뭐 경영학에 관심이 있다. 그러면 이제 아주 뛰어난 경영자, 또는 아까 손흥민 얘기도 하셨지만 이제 나는 과학자가 되고 싶다. 그러면 그 분야의 과학자에 대한 책이나 이제 자기가 쓴 자서전. 그래서 저는 그 성공한 사람들에 대한 대해서 쓴 뭐 글이나 자서전 읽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왜냐면 그걸 읽고 분석하는 게 너무 그 제가 이제 리더십을 전공을 했기 때문에 저는 그게 너무나 흥분되고 좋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에 성공한 사람들의 책을 읽고 이 사람은 어떻게 이런 꿈을 이뤘는지를 멘토로 삼아서 그 사람에 관한 책을 점점점 읽어가다 보면은 어, 그 일가를 이루게 되는 어, 그런 결과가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내가 뭘 좋아하고 뭐가 되고 싶은지, 어, 어떤 분야에 열정이 생기는지를 알고 그 다음에 그 분야 책을 읽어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책을 통해 멘토를 만나라 라는 이야기를 주신 것 같습니다. 조기숙 교장쌤께 드리는 질문입니다. 우리 학생 질문인데요. 많은 학교들 중에 왜 비디에스를 선택하셨나요?
어, 비디에스는 제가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교육 프로그램을 다 가지고 있다. 그래서 학생들에 대한 전인 교육을 하는 것, 무엇보다도 명상을 시키는 학교가 있다는 게 저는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 저는 교통사고를 통해서 명상을 만났어요. 그래서 병원에서도 못 고치는 병을 명상을 통해서 고치면서 어, 굉장히 도움을 받았고, 그 다음에 그 전에는 제가 십 대 때도 그랬고 굉장히 방황을 하고 좀 불안했거든요. 공부를 한번 하려면 교수가 되고 나서도 막 청소를 다 하고 사람들한테 전화 한번 다 돌려보고 그래야 공부가 시작이 됐는데, 명상하고 특히 저는 이제 절 명상을 좋아하는데 절을 하면서 뭔가 가슴이 이렇게 꽉 차오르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공부를 하고 싶으면 아무 때나 해도 흔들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명상을 해두면 이제 앞으로 사회에 헤쳐나가면서 굉장히 어려운 일을 많이 당할 텐데 그 흔들림 없는 자기 자존감. 그러니까 이게 절이 저얼이라 그러잖아요. 자신의 얼을 찾는 게 절이라 그러거든요. 근데 이제 명상 중에서도 저는 절 명상을 좋아하는 게 이게 운동도 되고 명상도 되잖아요. 절을 하게 되면은 어느 순간 이게 이렇게 꽉 찬 느낌이 들어요. 자기 얼을 찾아가지고 꽉 차. 그게 저는 자존감이라고 생각되는데, 그 다음에 굉장히 자유롭게 프로젝트별 수업을 해서 질문을 그리고 critical thinking을 시킨, 시킨다는 점에서 어, 이거는 그 웬만한 학교에서 찾기 어려운 교육이다. 그래서 비디에스가 저의 정말 명상하는 학교는 <laughs> 거의 유일하지 않아요. 어, 그래서 저의 선택일 수밖에 없었어요.
조기숙 교장 선생님이 오심으로 인해서 BDS 학생들이 피부로 와닿는 새롭게 변화하는 것은 우리가 무엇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부모님하고 갈등이 있거나 이럴 때 제가 좀 중재자의 역할이 돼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우리 애들을 좀 굉장히 독특하게 키웠고 그거로부터 성공과 실패를 맛봤기 때문에 이제 선배로서 조언도 해줄 수 있고 이제 그 부모님과의 자, 자녀와의 갈등에서 결국 자녀를 최대한 존중하는 식으로 그 중재를 해볼 수도 있을 것 같고, 특히 이제 부모님 리더십 어, 제공을 하면 어, 여러분들이 훨씬 부모님과의 그런 관계나 대화나 이런 게 좋아질 것 같고, 그 다음에 아무래도 이제 교환학생을 많이 이제 유치하려고 노력을 해서 그게 성과가 난다면은 훨씬 더 글로벌 환경에서 여러분들이 어, 공부를 하고 또 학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진학 상담에 있어서도 어, 그 이제 부모님들의 목표는 딱 하나예요. 명문대 보내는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여러분들의 인생을 길게 볼 때는 명문대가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다고 봐요. 저희가 또 그런 걸 경험을 해봤고, 그래서 어, 인생을 길게 본 진학지도, 어, 이것도 제가 또 실패와 경험을 해봤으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면 명문대 갔던 큰아들은 이제 오히려 대학원 때 그만두고 나왔잖아요, 박사과정을. 그런데 오히려 지방대 갔던 작은 아들은 이제 또 전문대학원 가서 오히려 전문직을 갖게 된 그, 그런 결과를 얻었기 때문에 반드시 명문대가 인생의 목표여서는 아니고 그 자녀에 맞게, 그 자녀가 뭘 원하는지에 따라서 대학원도 염두에 둔 진학 지도가 어, 필요하다. 그런 점에서 어, 여러분들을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단순 어떤 대학 합격만을 위한 진학 설계가 아니라 여러분의 롱텀 인생 플랜에 두, 두고 인생의 선배이자 엄마로서 어떤 맞춤형 어떤 상담과 이런 것들을 제공해 주시겠다. 그리고 학교의 내실화와 나아가서 학교를 좀 안정화시키기 위해 어, 외부까지도 규모를 확장시켜 나가겠다라는 포부, 그리고 우리가 정말 기대가 되는 답변 다시 한번 우리 박수로 기대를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이제 제가 교장 선생님께 이렇게 부모님들의 질문을 대신 드리고 학생들의 질문을 대신 드리면서 드는 생각이, 들을수록 우리 비디에스에서 대한민국 교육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부모 리더십, 이제 부모 리더십과 관련된 세미나를 정기적으로 개최하면 참 이게 또 우리나라에 좋은 일이 되겠다는 확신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런 기획을 함께 해보고 또 그런 교육의 변화를 주도해보고 했으면 좋겠다는 확신이 듭니다. 네. 어, 지금까지 진솔하게 답변을 해주신 우리 조기숙 교장 선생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로 감사의 의미 드리고요.
자, 오늘 사실 우리 비디에스 제일 대 교장 선생님 조기숙 선생님 모시고 한 인터뷰는 이렇게 이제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 우리 구독자분들과 또 부모님들, 학생분들 아쉬워하실 것 같아서 우리 고도원 선생님께도 깜짝 질문, 첫 번째 질문입니다. 우리 부모님들의 질문인데요. 이사장으로서 앞으로 비디에스에서 고도원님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음, 제가 이 학교를 세울 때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 이제, 어, 오산학교 모델을 말씀하시, 말씀을 드렸는데 고민을 많이 했죠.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 석차 없는 학교, 등수 없다. 아, 그리고 타인과 경쟁하지 않는다. 자기 자신과 경쟁한다. 어제의 나보다 오늘의 나, 오늘의 나보다 내일의 나. 아까도 얘기했지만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자기 자신과 경쟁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제 아까 여러 번 말씀하신 명상법이 하나가 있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음악, 악기 하나 마스터하는 것, 또 운동 하나 마스터하고 나가는 것. 근데 이 학교가 되도록이면 어, 지금 한국의 교육 시스템에 대해서는 제가 시, 신뢰하지는 않고 있어요. 안타깝게도. 이, 이렇게 하려면 결국에는 어, 미국식 또는 독일식 서양 교육 제도가 도입이 돼야 된다. 그러려면 대안학교밖에 없다. 나중에 이 학교가 또 이제 사회의 변화에 따라서 이제 공립학교가 될 수 있다고 저는 믿고요. 아, 글로벌 리더를 키우기 위해서는 국제학교이고, 국제학교 속에서는 기본적으로 영어가 기본이 되고, 영어를 배운 다음에 중국어, 중국어 다음에 일본어, 이제 이렇게. 그래서 한 학생이 적어도 한 세 개, 네 개, 네 개 정도의 언어를 습득하고 말하고 쓰고 스피치하고 그런 능력을 배양해서 졸업했으면 좋겠다. 좋은 학교 가는 것도 좋은데 그러지 않아도 그 분야에 아주 남다른 리더이고 미니멈 행복한 거죠. 아까도 얘기했지만 예수가가 돼 행복하게 사는 거야. 자존감 가지고. 왜? 세상에 자기밖에 없거든. 유일한 사람이거든요. 그런 자존감을 높이는 학교를 세우고 싶었던 거고, 그런 거에 제가 어떤 파-, 어, fundamental, founder 역할, 설립자 역할, 할아버지 역할을 하고 싶은 거죠.
감사합니다. 어떤 보여주는 거가 아니라 내면에 스스로 만족할 수 있는 그런 리더라는 의미로 이제 정의를 내려주신 것 같아요. 고도원 선생님 지난 이천이십사 년 또 새로운 많은 바프부터 시작해서 많은 도전들을 하셨는데요. 이십오 년 새해에 또 계획하시는 이루고 싶은 소망이 있으신가요?
아, 이천이십오 년에 정말 큰 국민운동을 시작을 이미 이제 했죠. 천권독서 국민운동.
아, 그것도 십 대 때, 이십 대 때. 아, 왜냐하면 책을 읽지 않은 사회이기 때문에 책을 읽으면 경쟁이 높아지고, 어, 그래서 이십 대 때 이천 권의 책을 읽으면 그것으로 어, 자기의 정신이 어느 정도 완성될 수 있다 생각해서 독서 운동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독서 운동, 우리 다 같이 비디에스.
거기에 우리 비디에스 학생들도 이제 아주 적극 참여하기를 바래.
어. 자, 천권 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인터뷰는 이렇게 특별하게 이제 좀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이제 클로징 단독샷으로 우리 전국에 계신 청년, 청소년, 그리고 방황하는 청소년, 학부모님들께 두 분이 각각 어떤 마무리, 전하는 메시지 하시면서 오늘 이 인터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학부모님들께 어, 교육적 가치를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항상 교육은 수단이었어요. 출세하기 위한 수단, 대학 가기 위한 수단. 근데 사실 교육의 궁극적 목표는 여러분들의 자녀를 행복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교육 그 자체의 교육적 가치는 사라지고 우리는 정말 가짜들이 교육을 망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제일 학부모들이 생각해야 될 거는 자녀분들의 행복이다. 교육을 통해서 행복해질 수 있는 학교가 있다면 바로 비디에스다. 여러분들 <laughs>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오늘 어, 이런 시간이 정말 감사합니다. 아, 조기숙 교장 선생님 와주시고 또 우리 학생들과 더불어서 이런 대화를 하는 것들이 아, 정말 저의 마음도 이제 뿌듯합니다. 아까도 신뢰 얘기를 했지만 믿고 맡길 수 있는 곳, 믿고 맡길 수 있는 학교 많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학생 입장에서도 스스로 판단할 때 내가 믿고 갈 수 있는 곳, 그리 많지 않다고 생각해요. 이 학교 또 깊은산속 옹달샘이 많은 분들이 믿고 오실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게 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laughs>